피엠 인터내셔널은 모든 사람의 욕구를 명확하게 충족시키는 혁신적인 제품을 만드는 독특한 철학에서 시작됩니다. 삼십 년 동안 피트라인 제품이 그토록 탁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피엠만의 영양소 전달 기법, 투명한 품질과 도핑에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세 가지에 대해 간략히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엔티씨 영양소 전달 기법은 피엠의 특허로 핵심 기술입니다. 우리 몸이 영양소를 필요로 할 때 영양소를 몸에서 필요한 곳으로 안팎에서 세포 수준까지 정확히 전달합니다. 둘째, 까다로운 투브이 품질 테스트를 통과하는 피엠 피트라인 제품은 최고의 품질을 자랑합니다. 투브이 에스유디 일레븐 음식물 및 환경분석 분야에서 오랜 경험을 쌓아 온 독립검사 기관입니다. 투브이 에스유디 일랩에서 예고 없이 독립적으로 정기적인 검사를 하여 제품 관리를 보완하고 품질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셋째, 피엠 피트라인 제품은 최고의 안전성을 보장합니다. 피트라인의 모든 제품은 의약품 산업의 표준인 지엠피 지침에 따라 제조되었기 때문에 최상의 순도와 최고의 품질을 보장합니다. 피트라인 모든 제품은 도핑 물질 테스트를 거쳤으며 펠른 리스트 콜로뉴 리스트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전 세계 최고의 운동선수들에게 높은 인기가 있습니다. 피트라인 영양 보충 제품은 체력, 지구력 및 퍼포먼스를 최적화하고자 하는 전문 운동선수뿐 아니라 건강에 관심이 있고 성과 지향적인 모든 사람들에게 올바른 선택입니다. 요약하면 피엠은 영양소를 필요한 곳에 전달하고 최고의 품질과 순도를 보장합니다. 피트라인 제품을 통해 더 건강하고 젊음을 오래 유지하는 더 나은 삶의 즐거움을 만나보세요.